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재정운영과 소관 이천십팔 년도 상반기 군정 주요 업무 추진 실적과 하반기 업무 계획에 대하여 보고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재정운영과장이 앞으로 나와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재정운영과장입니다. 보고에 앞서 재정운영과 담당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경구 세정 담당입니다. 나성춘 징수 담당입니다. 최현우 세외 수입 담당입니다. 김종구 경리 담당입니다. 홍성호 재산관리 담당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십팔 년도 재정운영과 소관 상반기 주요 업무 추진 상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보고 순서는 주요 성과와 아쉬운 점, 주요 업무 추진 상황 순으로 오 페이지 주요 성과와 아쉬운 점은 보고서로 가름하겠습니다. 구 페이지입니다. 자주재원 확충 및 빈틈없는 세무행정 실현입니다. 지방세 징수 현황은 칠월 말 기준 구십오억 칠천오백만 원을 징수하였으며 연말까지 목표 달성을 위해 탈루, 은닉세원을 발굴하고 체납액 일소를 위한 촘촘한 세원관리로 자주재원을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십 페이지입니다. 세무, 마을 세무사 제도 운영입니다. 경제적 이유 등으로 세무 상담을 받기 어려운 주민들에게 국세 및 지방세 관련 무료 상담을 통해 세금 고민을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상반기 백팔십 건을 상담하였으며 지속적으로 홍보하여 납세자의 권리를 보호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십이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주민 편의 세무행정 추진을 위하여 편리한 지방세 납부 제도 안내, 비과세 감면 사전 안내, 지방세 원스톱 서비스 운영 등을 실시하였으며 성실납세 풍토 조성을 위하여 성실납세자 여섯 명을 선정하여 포상하였습니다. 십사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강력하고 체계적인 징수활동을 통한 건전 재정 운영입니다. 징수 목표액 삼억 구천삼백만 원 중 삼억 팔천사백만 원을 징수하였으며 군 보조금 교부 신청자 지방세 체납 여부 검증 실시로 삼천육백만 원 중 천이백만 원을 징수하였습니다. 하반기에는 신속한 체납 처분 및 행정제재 등으로 체납액을 줄여나가는 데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육 페이지 지방재정 수혜에 부응, 부응하는 세외 수입 확보입니다. 칠월 말 기준 징수액은 팔십삼억 삼천육백만 원으로 하반기에는 체납액 특별징수기간 운영, 체납 처분, 대금 지급 전 세외수입 체납액 완납 제도 운영 등의 징수활동으로 체납액을 해소해 나가겠습니다.
십팔 페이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계약 업무 추진입니다. 상반기 천백삼십오 건의 계약 현황을 군 페이지, 군 홈페이지에 공개하였으며 지역업체 보호를 위한 계약 업무 집행으로 사백오십일 건의 공사 등을 관내 업체에 발주하였습니다. 앞으로 공정한 계약 집행으로 군정 신뢰도를 제고하고 지역업체 보호 및 경쟁력 강화를 위해 공사, 용역, 물품 구매 시 지역업체 우선 사용을 적극 권장해 나가겠습니다. 다음 십이 페이지 합리적이고 체계적인 재산관리 운영입니다. 공유재산 관리 체계를 마련하고자 시범적으로 해안면 일원에 공유재산 실태조사 및 지적 측량을 추진하고 있으며 효과 분석 후 연차별로 읍면 확대하여 실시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공유재산은 여섯 건을 매입하고 이십사 필지에 대하여 매각을 하였습니다. 하반기에는 함춘생태공원 부지 매입 등 여섯 건을 매입, 두 건을 매각하고자 합니다. 보상협의 지연에 따른 매입 매각의 어려움이 있으나 지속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쾌적하고 아름다운 청사 가꾸기를 위하여 부족한 서고 및 창고를 신축하였으며 청사 별관 창호 교체 공사 및 해안면 공무원 숙소 철거, 군청 공무원 숙소 리모델링을 추진하였습니다. 앞으로 청사시설 정비 및 청사 주변 환경 정비 등 아름다운 청사를 가꾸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재정운영과 소관 이천십팔 년 상반기 주요 업무 추진 상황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준비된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네, 재정운영과 소관 업무에 대하여, 대하여 질의하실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네, 박기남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아, 보- 예, 안녕하십니까. 박기남 의원입니다. 보고서를 너무 완벽하게 해오셔가지고 질의할 건 없고요. 그 십- 보고서 십이 쪽에 성실 납세자 우, 우, 뭐, 우대제도 주차, 무료 주차권을 지급하고 계시는데 그 기준이 어디점인지.
아, 기준은 저희가 최근 삼 년간 체납 실적이, 체납이 없으면서 납부기한 내에 그 완납한 자로다가 연 오백만 원 이상 지방세를 납부한 자에 해당이 됩니다.
너무 고액 아니에요, 오백이면. 여기 요즘 양구 관내에서 오백 이상 세금 내는 사람들 많아요.
근데 이거를 좀 많이 낮추다 보면 그 혜택을 받는 분들이 지금 엄청 많아지기 때문에 지금 인근 시군도 이 정도 수준에서 지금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일 년에 여섯 명 무료주차권 주려면 안 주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거 어차피 고액인데 그분들이 무료주차권 이거 뭐 받는다고 큰 생활에 보탬은 되지 않을 거 아니에요.
이거 뭐 영, 영서라든가 뭐 좀 능력이 안 되시는 분들이 이런 걸 받아가야지, 지방세를 오백만 원씩 내시는 분들이 이거 받아가야 막 일 년에 구만 원짜리인데 그분들 지갑에서 이거 뭐 티나 나겠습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검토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박기남 의원님 수고하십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안 계십니까? 김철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네, 좀, 네, 저, 보고서에 있는 얘기는 아니, 아니더라도 좀 저희가 그 다른 부서랑 좀 얘기하다 보니까 좀 재정운영과에서 드려야 될 얘기인데, 우리 지금 세무직이 저기 재정운영과에 몇 분 계시죠?
세무직이
세무 업무를 보시는 분이 세정계, 세정계 직원이 지금 몇 분 계시나? 세정계에 계신 분들이.
지금 그 지금 세정 담당에는 지금 세무직으로다가는 지금 두 명이 있고요. 네, 세무직으로만.
네.
예, 그다음에 이제 징수계는 한 명. 예, 그리고 세외 수입은 지금 한 명 있습니다. 담당 계장. 그래서 지금
아, 그럼 우리 군 세수에 대해서 지금 네 분 정도가 지금 하시나, 그 계에서 업무를?
다, 예, 직원은 네 명이고요. 계장은 한 명.
아, 그 다섯 분이. 그 지금 저기 뭘 여쭤보고 싶냐면, 혹시 우리 그 부서 세정계에서 이 토지 매매가 됐을 때 우리 민원봉사과의 가액이 얼마라고 해서 세 과세 표준이 잡히고 하는 거를 정보를 공유하고 계신가?
네.
취득세나 소득세 뭐 이런 거 내는 정보를 공유하고 있냐? 지금 이걸 여쭤보는 거예요. 공유 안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땅을 사고 하면 무슨 뭐 법무사에서 가액, 가액이 얼마짜, 얼마, 일억이면 거기에 대한 취득세가 얼마고 소득세가 얼마고 뭐 쭉 나오잖아요. 그거를 공유하고 계시냐고.
공, 공유보다는 그분들이 토지를 매입하거나 건물을 매입하거나 할 때는 취득세를 기본적으로다가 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그게 기본적인 권리.
아, 우리 세, 세정 파트하고 양국은 토지 매매가 이루어지면 부동산이 이루어지는 것은 전혀 이 저기 서로 공유하진 않는다. 저쪽은 국세거나 일반, 일반세거나 지방세거나 해서 그냥 지불하고 말고 우리 세정계에서 나오는 거는 공유하지 않는다. 이 얘기입니까?
응. 지금 저기 토지를 매입하거나 하면은 저희 쪽으로다가 바로 연계가 되기 때문에 공유란 게 아니라 그냥 당연히 저희한테 자료가 넘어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장애 넘어오지 자료가요. 그러니까 이게 뭐 혹시나 토지를 분할을 판매해서 뭐 그 부동산 투기나 이런 데서 차액이 많이 생기면 충분히 세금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은 되는, 되죠. 부서에서.
지목 변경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생기는 이제 차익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예, 예,
음, 그- 그렇게 될 거예요. 아마 이게 그럼 세정계가 지금 있는 게 아주 편한 업무 있잖아요. 자동차세, 담배세, 세, 부동산세 이거 그냥 가만히 있어도 자동적으로 고시되고 명시되는 거 말고도 이런 그 탈세라든가 뭐 공부상의 서류상의 탈세겠죠.
예.
내용상의 탈세면 경찰에 잡아가야 되지만 그런 걸 컨트롤이 제대로 되면 우리가 지금 뭐 한 필지를 다섯 개로 자른다, 세 개로 자른다 이런 기후가 부동산 투기 때문이라 그러는데 그걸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거 아닌가라는 걸 의미에서 여쭤보는 겁니다.
지금 이제 자, 뭐 취득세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 쪽으로다가 바로 연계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데서 이제 뭐 탈세라든가 이런 부분은 없을 거고 다만 이제 그 세무서하고 연결이 되는 그 뭐 지방 소득세 뭐 이런 부분 뭐
네. 음, 그렇죠. 뭐 다운 계약서 써갖고 가격을 세금 조금 낸다 이런 거 이런 것들은 경찰이 알아서 할 거지 우리 <laughs> 세무서 세정직이 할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쪽 세무 파 이렇게 그 춘천 세무서라든가 이런 세무서 쪽하고 관련되는 부서에 예, 연계되는 부분에 있어서 아마 조금 누수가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인데 저희가 이제 그 뭐 세무 세무 조사를 이제 수시로다가 실시를 해가지고서 누락되는 부분이 있거나 추징되는 부분이 있으면 예, 그때 징수를 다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게 관련되죠. 네, 그런 거를 좀 열심히 해주시면 부동산 투기할까봐 하는 걱정은 안 해도 되는데 그 걱정을 하시는 분이 있어서 다른 파트에서 그래서 드리는 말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김철 의원님 수고하십시오. 지라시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네, 신철 의원님 하십시오.
네, 신, <clears throat> 신철 의원입니다. 어, 보고서 십사 쪽을 보면은 그 체납액 징수 목표액이 삼억 구천삼백만 원으로 과년도 이월 체납액 구백팔십이만 원, 사십 퍼센트가 인데 징수 실적이 매우 저조합니다. 혹시 체납 처분 등 체납에 대한 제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요?
지금 재산 압류라든가 공매, 그다음에 자동차 번호판 영치라든가 그런 거를 이제 그 체납 처분으로다가 하고 행제 저, 행정 제재로다가는 뭐 그 보조금 사업이라든가 이랬을 때 체납 검증을 확인을 해가지고서 보조금 지급을 하지 않는다거나 간허, 간허 사업 제한을 통해 가지고서 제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지역이다 보니까 여러 애로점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납부 실적이 안 되는 그런 체납자들 있잖아요.
네.
어, 그분들에게 이제 과감하게 결손 처리하셔가지고 여기 보고서에도 있지만 체납액 관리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질의하시, 임경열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예, 임경열 의원입니다. 그 보고서 너무 잘 만들으셨는데 그 십팔 쪽 보겠습니다. 그 공정한 수의계약 추진에 미거주업체 수의계약 배제라고 올라와서 질의드리는데요. 여기에 대한 어떤 뭐 데이터를 가지고 계신 게 있으신지, 어떻게 요 데이터를 확보를 하셨는지에 대해서.
지금 이제 미 개, 거주업체 수의계약을 배제한다는 거는 저희가 이제 사업장을 양구로다가 해가지고서 이제 그 업체를 해놓고 그 실제적으로다가는 뭐 춘천이라든가 다른 기관으로다가 이제 에서 근무를 하면서 주소만 이쪽으로다가 돼 있는 분들이 간혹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배제시키는 부분이 맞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그 추후에는 사실 조사를 이제 좀 더 정확하게 해가지고 이 대표자가 뭐 양구에 거주를 하고 있는지 자체도 실제적으로다가 확인을 해서 그렇게 해서 좀 에, 배제를 시켜야 되지 않을까, 지역 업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예, 제가 아는 견해로는요, 그 양구분을 대표로 만들어 놓고 운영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다음에 대표분만 양구로 주소 이전하고 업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가지고 계신지.
네. 이제 향후 저희가 그, 그 부분도 검토를 하지만 그 저희가 이제 전화 같은 경우에도 양구로다가 돼 있지 않고 타 기관으로다가 이제 타 지역 번호로다가 하는 분들이 간혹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는 저희가 조사를 해가지고서 좀 체계적으로다가 좀 업체를 관리할 계획입니다.
예, 이게 과거에도 계속 얘기가 나왔던 부분에서 제가 질의드리는 건데요.
예.
근데 이, 이런 부분이 보면은 과거에는 어떻게 잘 가다 보면은 이분들이 수의계약을 더 하셔요. 그런 부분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생각해 주셔가지고 지역분들한테 좀 많은 도움이 되게끔.
네, 지역 업체 보호하면서 특히 이제 농공단지 입주 업체를 우선적으로 해서 저희가 계약토록 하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네, 조돈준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조돈준입니다. 예. 아, 저는 저 보고서에는 없지만, 예, 저 군청 어, 기금 운용에 대해서 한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저희가 어, 민원을 접해보고 파악해본 결, 결과, 아, 그 어, 군청은 그 아, 군지부 농협하고만 많이 거의 다 거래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꼭 그래야 되는지, 그리고 예, 제가 본 위원이 저 아, 생각해 본 결과 아, 이 좀 기금을 좀 저기 저 이런 저 영세 은행에다가 양구에 거주하는 영세 은행에다 좀 조금씩이라도 나누어 줘서, 왜냐면은 에, 에, 신협이나 어, 양구농협이나 새마을금고나 이런 데는 양구군에 거주하고 예, 이 저 다 근무하시는 분들이 다 저기 양구 사람으로서 꼭 뭐야 규정이 없다면은 조금씩 나눠주는 것도 괜찮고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예, 그래서 질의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예, 앞으로 음, 어떤 방안을 찾아서라도 조금씩 나눠주는 방안을 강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을 좀.
아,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이제 일반 회계에 있어서는 제일 금융권에 지금 예탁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기금이라든가 특별회계도 지금 농협에 하고 있는데요. 그 특별회계와 기금 같은 경우에는 제이 금융권에도 가, 가능을 한데, 지금까지는 이제 그 관내에 있는 업체 중에서 저희 재무제표의 안정성 기준에 지금 적합하지 않아가지고서 지금 자격이 안 됐기 때문에 저희가 그 금융권을 설정을 못했는데, 어, 올해 그 축산, 축, 춘천 축산 농협에서 그 안전성 기준에 맞춰가지고서 지금 됐기 때문에 향후 내년에는 아마 기금이라든가 특별회계에도 뭐 축협이 가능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그 저희가 이제 그거를 판단을 해가지고서 농협이 아니라 타 기관에도 할 수 있게끔 검토를 하겠습니다.
예, 대답 잘 들었고요. 예, 꼭 좀 부탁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뭐 박계남 의원님 질의하시려고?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네. 저 제가 한 가지만 좀 우리 아까 우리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말씀하셨는데 아마 지금 우리 과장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의욕적으로 좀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의원이 어, 우리 농공단지의 대표자분들과 우리 직원분들과 같이 가서 이제 한 두 시간 가까이 면담을 하면서 그쪽에 농공단지 업체 주민들, 아니, 업체 대표자분들과 또 몇 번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지역업체의 그 관심을 갖는 부분이 본인들이 봤을 때는 군에서 하려고 해도 뭔가 좀 미흡한 게 없지 않나 자꾸 이렇게 생각을 갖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번 기회에 아마 과장님께서 그런 의지를 갖고 계시니까 우리 그 농공단지나 또 지역 농공단지 외에도 우리 중소업체들이 있음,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셔가지고 소외되지 않게끔 지역 경제 활성화하고 때문에 지역 주민들의 그 어떤 그 사업을 할 때 지역 업체 그 말씀하셨듯이 어, 모든 것을 이렇게 구입, 구입할 수 있고 외지 업체가 들어오지 못하게끔. 그 다음에 또 하나 말씀드리면은 외지 업체들이 들어와서 지금 잠시 일시간 지금 노점상들 하고 있는 문제도 저희들이 과감하게 그 부분들은 단속할 필요가 있다. 지금 그러지 않아도 지역 경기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지금 노상에서 지금 장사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한 어떤 규제도 저희들이 과감하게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도시개발과에서도 노성, 노상에 하는 부분은 좀 단속을 해야 되지만 재정운영과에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그 세금에 대한 문제도 저희도 관심을 갖고 오일장에 지금 오일장을 쓰지 않음에도 오일장 주변에 지금 외지 과일 가게나 일부 장사꾼들이 들어와서 하는데 바로 그 옆에 과일 가게 관내 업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일을 팔고 또 의류를 또 중앙시장 근처에서 의류를 판매하는 행위는 저희들이 과감하게 좀 규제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직원분들 뭐 여러 가지 힘드시지만은 외지 업체들이 군에 들어와서 난립하는 것은 좀 과감하게 저희들이 좀 배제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이 없으시므로 재정운영과 소관 이천십팔 년도 상반기 군정 주요 업무 추진 실적과 하반기 업무계획 보고 청취 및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자리 정돈을 위하여 오 분간 정회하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